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언약궤 앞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주를 보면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려라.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이요. 제가 말씀드린 어제도 격에 맞아야 한다 그랬죠. 격에 맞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거룩하신 옷을 입고 찬양해야 될 거 아니에요. 행실이 선해야 되고 합당해야 되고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어져야 되고 그 구별되어지는 장소가 어디예요? 예배의 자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이제 자리에 나올 일 없어요. 노래방, 노래방 갈 일은 있고 호프집에 갈 일은 있어도 예배의 자리에 나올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과 관련되어져서 이제 역대상이니까요. 십육 장에 일 절 보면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제가 어제 사무엘하 육 장 십칠 절에 시편 이십구 장의 배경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언약궤를 모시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똑같아요. 역대상도. 네, 역대상도. 그래서 제사장이 역대상을, 상하를 기록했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역사의 기록에 남겨놓는다고 해요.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렸더라 그랬어요. 예배를 드렸고 예수를 바라봤다는 얘기예요. 번제와 화목제는 제물에 드려지잖아요. 피가 드려지고 쏟아지고, 언약궤는 예수님의 완벽한 모형, 그림자입니다. 속죄소 화목제물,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힐라스테, 힐라스테리온 그렇게 하고 하카포레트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이요. 속죄소에서 너를 만나고 이스라엘에게 이를 말을 주시리라. 그러니까 소리가 나오죠. 바로, 바로 밑에 하나님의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쳤다. 속죄소 위에는 예수님의 피가 뿌려지고 그 안에 만나가 있어요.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몸을 찢어주시는 생명의 양식 되시는 예수님. 아론의 싹난 지팡이의 살구 열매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또 율법, 그래서 증거궤라고 합니다. 언약궤라고, 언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언약궤라고도 해요. 거기 십계명의 두 돌판, 율법을 완성하시는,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요. 그래서 그 언약궤를 모셔놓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누가 섬겼느냐? 레위 사람들이 섬겼어요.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만인 제사장 시대에 만인 레위인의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다 제사장들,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것도 예수님의 피로 사셨어요. 구약에 보면 정말 에? 찬양을 잘했던 찬양대 아삽, 제금을 힘있게 치고 오벳 에돔도 나오네요. 예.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과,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라. 그와 관련된 성경이 시편 백오 장, 구십육 장, 백육 장 이렇게 써있네요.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감사의 내용이 뭘까요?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아, 찬양을 통해서 만민에게 행하신 일을 알리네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우리 찬양 그 십자가를 알리잖아요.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찬양하고 기도하면 마음에 뭐가 찾아온다고요? 기쁨이 찾아옵니다. 기쁨이 찾아온다. 우리들은 어떻게 또 찬양하면서 가르치는 게 있어요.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우리를 얘기하죠. 야곱의 자손이나 아브라함의 자손이나 이스라엘의 자손이나 같은 말입니다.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 중에서 법도를 기억하라고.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면요, 양심의 정죄를 받아서 죽게 돼 있어요. 우리가 가만히 그 주변에 그 뉴스에 나오는 자살 사건들 보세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 스스로 정죄를 당하는 거예요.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다 했죠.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깝다니까요. 왜 정죄를 당할 일을 했냐고. 그러면 그런 마음이 있으면요, 철두철미하게 우리 속에 기도하면서 해결해 나가야 돼요. 그렇잖아요? 뇌물을 받기 전에 내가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니까 돈을 사랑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되고, 이성의 유혹에 약하면요, 계속해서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에? 문제를 해결을 받으셔야 한다. 이게 진짜 해결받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그냥 너무 그냥 에? 밑에 것을 해결받으려고 한다니까요. 건강 해결해 주세요. 직장 해결해 주세요. 사업장 해결. 이건요, 두 번째 문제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우선시돼야 한다니까요. 그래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요. 평소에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않으니까 나중에 정죄받고 깨지더라 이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뻔뻔하게 사는데 뭐 그거 뭐 저기 했다. 법적 판결 받으면 되지. 내가 떠나는 것보다 떠나지 않는 것이 훨씬 유익하지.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을 생각하고 주변을 생각하고 할 일을 생각해야지. 앞길이 구말리 같은 사람이 왜 그렇게 에? 안타깝게 죽냐고 막 댓글 보면요, 저도 마음이 아파. 저도 저 검단 쪽에 어떤 저기 에? 아가씨 연예인, 아니 댓글 보니까 사실도 아니야. 근데 댓글 달아서 그렇게 상처를 받았다고 치고, 아니 이해가 안 돼. 그것도 예수 믿는 사람이야? 평소에 뭘 듣고 가서 교회 가서 뭘 들었어요? 다 징발됐어요? 다 징발됐냐고 말씀이. 그래서 말씀을 깊이 헤아리셔야 한다고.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영원한 언약, 언약의 법이라니까요. 이 법대로 살아야 가나안 땅의 기업이 우리의 땅이 된다니까요. 법대로 살자면 나, 나가, 나가, 그냥 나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내쫓잖아요, 주님이. 우상을 섬기고 우상과 음란은 같이 한다 했어요. 푸른 나무 밑에서 행하면 아유 세상에 한도 끝도 없어요. 자신을 지켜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일서 오 장 맨 끝에 나옵니다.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거룩한 옷을 입고요. 거룩한 옷을 입고 분리되어져야죠. 어디에서요? 거룩한 곳 성전에서. 예, 칠십인역을 보니까요, 하기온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뭐냐? 성전입니다. 성전. 옷을 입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 절, 예? 관주에 있는 말씀과 같이 이게 가장 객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이 말씀을 풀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풀어나가면. 그래서 얻을 것이 많다고요. 그래서 예수가 없는 설교는 빈약하다니까요. 연약하다니까요. 우리를 잡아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의미가 드러나야. 우리 산사태 나는 지역에 뭘 갖다 심어요? 칡넝쿨을 갖다 심어요. 칡넝쿨을. 칡넝쿨 갖다 심으면 뭐예요? 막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 칡이, 칡의 넝쿨들이 쫙 붙잡고 있고, 붙잡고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 속에 또 심지가 들어가서 뿌리가 들어가서 저 밑에 들어가요. 그럼 그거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막 주변에 계속 뿌리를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땅이 견고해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네트워크 돼가지고 자꾸 우리의 심령을 잡아줘야지 슬픈 마음에 끌려나가지 않는다니까요. 슬픔이, 사람이 슬픔, 슬퍼지면 고독이 오고, 고독이 오면 뭐가 쫓아와요? 외로움이 오고, 그 고독과 외로움과 슬픔을 달래려고 술도 찾다가, 술 찾다가 보면 어딜 가요? 술집 가고, 술집 가면 누가 있어요? 귀한 생명을 사냥하는 음녀들이 있어요. 귀한 생명을 사냥하는 음녀들이 있다고요. 아이고 참. 귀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생명도 되지만 거듭난 영혼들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려요. 아니 어느 날 전화 가지고 목사님 제가요 교회 다니는데요. 제가 나이트클럽 갔어요. 그 자매요. 어떤 남자를 만나서 임신했어요. 어떻게 아기를 떼야 돼요? 말아야 돼요? 내 속으로. 그때 욕, 욕해주고 말았어야 되는데 그냥. 응? 외로워? 우리는요, 그게 사고 치는 거예요. 그게 사고 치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는 사고 칠 요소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피를 타고났어요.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어요. 원죄를 뿌리를 두고 자범죄라고 하는 죄들이 계속 이게, 예? 새처럼 날아옵니다. 우리 옥상에 종탑에다가 지, 집을 짓지 마라 해가지고 거울까지 놨었는데 어떤 놈들이 와가지고 까치 부부가 와가지고 그걸 또 집을 지켰다고. 요새 개들만 보면 아주 미워. 그런데 시컷 지네끼리 싸우다 어디 도망갔는지 요새 집 짓는 게 또 안 보여요.
막 그냥 머리를 쪼아가지고 막 거의 초죽음 당하다 해가지고 뭐 도막 싸우고 그러더만 요새는 잘 안 보여요. 예? 집을 짓지 말라고. 우리에게도 사상과 생각 속에 죄 지을 생각이 우리 속에서는 절대로 발이 땅에, 땅에 있는 지체라고 그래서 우리의 몸을 땅에 있는 지체라고 그래요. 이 땅에 있는 지체가 땅에, 우리 몸이 땅에 붙어 있는 동안에는 죄스러운 생각들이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요, 어떤 때는 그런 생각 들어요. 병원에 누워있는 게 낫겠다, 아싸리. 에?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이 죄 지을 일이 없으니까 낫겠다, 이런 생각도 든다니까요. 내가 딱 그 한마디 했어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누워 계셔서, 아, 이거 죄 지을 일이 없어서 좋긴 하겠다, 그래요. 예? 조건만 생기면요, 뭐가 생기는지 아세요? 곰팡이가 우글우글 합니다. 저는 지하 교회 섬기면서 비상계단 뚫어가지고 거의 이 년 동안 청년회장이랑 같이 지내본 적이 있어요. 비만 오면요, 비가 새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세상에 빗물이 고이니까요, 벽에 곰팡이가 까맣게 피어서 나중에는 빨간색 돼요. 예? 거기에서 이 년 동안 살았습니다. 교회 섬기려고. 교회 섬기려고. 다른 거 없어요. 뭐 직장 못 구해서요? 아이고, 그 당시에요, 대우자동차 이런 데는요, 이력서만 내면 들어갔어요. 대우자동차. 아니, 주변에 좋은 직장 해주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또 있었어. 너무 좋은 직장이 있어서 이 자리 가면 좋겠다 하고 오는 사람들이. 인력사무실 갔더니 또 전화 왔어요. 저, 저, 저 김동천 씨 좀 좋은 직장 어디 자리가 있는데 좀 취직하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그런 직장 못 찾아서 교회 지하에서 비상계단 뚫고 잔 게 아니에요. 이 일을 하려고 지금까지 달려온 거예요. 보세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해야 됩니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그럼 이 본문을 보면 보세요. 시편 백십 장 삼 절이에요. 백십 장 삼 절이 자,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기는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즐거이 헌신하며 나온대요. 그러면, 그러면 보세요. 백십 장에 가면은 삼 절 전후로 이렇게 보세요. 제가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그러니까 바쁜 거예요. 백십 장 삼 절 전후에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가 계시는 거예요 여기에? 예수님이지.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했으니까 누구예요? 예수님이지 누구예요? 자, 일 절 보세요. 시편 백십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과, 것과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실 것을요, 다윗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시편 이십이 장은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시편 십육 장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이에요. 자, 시편 이 장 칠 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예수님의 부활로 풀어버립니다. 사도 바울이요, 안디옥 교회 가서, 그러면 제가 뭐라 했어요? 이거는 인간의 이성의 영역이 아니다. 그래서 학문을 이렇게 제가 순서를 매겼어요. 자, 맨 처음에 종교학, 그 다음에 철학, 그리고 인문과학, 자연과학이에요. 그 종교라고 할 때 그 종교의 머리는 누구예요? 그리스도교예요. 이단은 저 밑에 자연과학 밑으로 가야 돼. 그 쓸데없는 그, 그, 그 종교라고. 아휴. 그래서 중세시대 철학은 신학의 신여다라는 말이 맞아요. 저는 틀렸다고 했었어요. 신학 공부할 때는. 그런데 지금에 와서 성경을 깊이 보니까 그래, 철학은 신학의 신여다. 왜? 조절받고 말을 들어야 되는데 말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안 듣습니다. 그래서 예? 버트런드 러셀 백이 년을 삽니다. 백이 년. 기독교를 비판하고 기독교를 예? 대적하고 했던 철학자예요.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예요. 말을 들어야 안 들어요? 안 듣습니다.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그 어떤 가수가 그걸 가지고 딱 응? 책 읽는 무슨 무슨 코너에 나와가지고 내가 왜 기독 교회를 안 다니는지 아세요? 우리 고모가 교회 다니는데요. 이 책을 추천해 줬어요. 그 믿음도 아니에요. 그 교회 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그 조카한테 그런 책을 추천해 줘요? 제가 만약에 버트런드 러셀의 책을 가, 갖고 다닌다. 우리 대학생, 대학, 대학부가 그 버려! 쓰레기통에다 그럴 거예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고모가 그래 조카한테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이런 거 책을 소개시켜줘요? 그러니까 그 조카가 여기 이렇게 뱀무늬, 구찌 스네이크 뱀무늬 해가지고 노래 부르다가 갔어요. 어떤 사람은 바로 심판이 내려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오랫동안 살게 내버려 두어. 내버려 두어요. 오래 사나 짧게 사나 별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예, 천년이 하루에 하루만 또 못해요. 하루만 또 못해요. 우리가 길게 살고 짧게 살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잘 믿고 있는가 안 믿고 있는가. 여기 보니까 관련된 성구가 몇 구절이 나와요? 세상에. 이거 보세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보세요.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 말씀 가지고요, 관주가 이십 개가 나와요. 이십 개가. 이십 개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수도 없이 말씀이 나와요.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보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앞으로 볼 거예요, 못 볼 거예요? 봐요, 못 봐요, 이거? 좀 못 따라오시기 힘드신가 보네. 다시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 앞에 신문을 받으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다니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 말씀대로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나팔 소리와 함께 내려오십니다. 그때 다 일어날 거예요. 저도 일어날 거예요. 언젠간 갈 겁니다. 저도. 제가 하나님 앞에 가든가 예수님 오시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생에 예수님 오시든가 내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든가 둘 중에 하나요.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그때 어떻게 설 거예요? 주님 앞에. 나 주님 열심히 기도하다 왔습니다. 나 열심히 하나님 앞에 일을 하다 왔습니다. 이럴 거예요? 아니면 머리 뒤를 긁고 입장 곤란하면 안 돼요. 거기에서 입장 곤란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 만날 때 입장 곤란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잘 믿으시라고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거예요? 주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고요. 거룩한 옷을 입고. 또 보세요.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또 이렇게 관주로 나와 있어요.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거룩한 옷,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이제 결제하려고 그래. 감사로 결제하려고 그래요. 누가? 여기 보세요. 여호사밧이. 전쟁을 앞두고 있어요. 우리가 시험을 앞두고 있어요. 우리가 사업을 앞두고 있어요. 직장 생활을 앞두고 있어요. 사회생활을 앞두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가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영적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오늘 하루도 영적 전쟁터와 똑같은 것이에요, 이게.
여호사밧은 쳐들어온 그 군대 있죠? 암몬, 모압, 세일산 주민들, 예. 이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여호사밧을 공격하려고 해요. 여호사밧이 말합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여기 써있죠? 선다고. 문제없다고. 그 찬송이 시작될 때 복병을 두어서 다 쳐버리십니다. 한 사람도 남지 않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남기고 간 전리품 있죠? 다 주, 며칠 동안 주습니다. 그래서 브라가 골짜기, 브라가 골짜기, 그게 바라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버락 오바마라고 할 때 버락이 바라크와 같은 계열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복받은 오바마, 오바마인데요. 제가 볼 때는 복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동성애나 통과했었고. 복받긴 뭐 이름값도 못한 거예요. 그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하면서 무슨 말 하는지 보세요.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브라함의 자손 하면 누가 생각나셔야 돼요? 예수님 생각나셔야 돼요. 아브라함의 자손, 우리 이 땅에 오셔서 그 땅에 오셔야 되는데 우리가 패배하면 안 되잖아요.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할 때 응답을 허락하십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립니다. 찬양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망령 때에 부르면 안 되고요. 주님에게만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성삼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고, 그렇게 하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 절이 관주로 써 있어요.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 그리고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했어요. 옷을 지어서 그를 거룩하게 하여, 우리는 믿음의 옷, 의의 옷, 흰 옷, 새 사람의 옷, 구원의 옷을 입고 주님 앞에 찬양하는 한 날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